낡은 사직야구장을 뜯어서 그 자리에 새로 짓고 구덕 축구 전용 경기장을 건립하는 등의 부산 스포츠 비전이 나왔습니다. 케이티 농구단의 갑작스런 연고지 이전으로 자극을 받은 부산시가 프로스포츠 구단 지원은 물론 또 생활체육 활성화까지 아우르는 계획을 세웠는데요. 남은 건 실천입니다. 이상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천구백팔십오 년 완공된 사직야구장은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야구장 가운데 하나입니다. 새 야구장 건립은 야구팬뿐만 아니라 부산 시민의 숙원이었고 드디어 그 첫발을 내딛게 됐습니다. 박형준 부산시장과 이석환 롯데자이언츠 대표이사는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직야구장을 뜯고 그 자리에 새 야구장을 건립하는 데 협력하기로 했습니다.
일 년에 칠십이 경기의 홈 경기만 소화하고 나머지 대부분의 시간이 그냥 비어있는 곳입니다. 이 비어있는 공간을 잘 활용을 해서 시민들의 휴식과 소비와
부산시는 구덕 축구 전용 경기장 건립과 사직 종합운동장과 구덕운동장 복합개발, 아마추어 야구장 확보 등 주요 오 대 스포츠 시설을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차례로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시는 또 시민생활권 십오 분 거리 안에 공공체육시설을 늘리고 낡은 시설을 개선하는 데 오 년간 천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.
부산이 관광도시로서의 매력, 그리고 스포츠 산업도시로서의 매력, 문화도시로서의 매력을 한층 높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박 시장은 사직체육관으로 홈구장을 옮긴 비엔케이 농구단도 찾아 지원을 약속했으며 비엔케이도 사직운동장 복합개발에 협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시민들을 위해서 좋은 성적으로 보답을 하고 또한 부산시의 스포츠 정책에 적극 동참을 하겠습니다.
그동안 말만 많던 새 야구장과 축구장 건설을 위한 시간표가 처음으로 정해져 부산 스포츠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상준입니다.